법률적 의미로 본 구속과 구원. 특사, 특별사면의 줄임말이다. 이는 죄값을 치루는 형벌을 합법적으로 면제하거나 형벌을 집행하는 법적 효력을 상실시켜서 풀어주는 것을 의미한다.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법률적 의미를 갖는다. 하나님만이 입법자와 재판자이시다. 입법자와 재판자이신 하나님 자신이 합법적으로 정당하게 우리에 대한 죄를 용서하신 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의미이다. 구원은 위기로부터 성공적으로 완전하게 벗어났다는 의미를 갖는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율법의 집행을 합법적으로 처리하고 우리를 완전하게 성공적으로 건져내신 것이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의 역사이다. 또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가를 구체적으로 표현한 말은 구속이다. 구속이란 정당한 대가를 지불해서 법이 요구하는 형의 집행을 완전하게 집행했다는 뜻을 담고 있다. 곧 구원하신 구체적 방법이 구속이란 뜻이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과 부활, 고난과 영광, 곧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을 통해서 합당한 대가를 충분히 치루신 구속을 통해서 성공적으로 완전하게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다. 이같이 구속과 구원의 뜻을 성경적으로 구별하여 이해하게 되면서 십자가에 담겨진 하나님의 비밀을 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다. 십자가에 대한 더 깊은 이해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더 큰 목소리로 계속해서 드리게 한다. 할렐루야, 아멘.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법률적 의미로 본 구속과 구원이었습니다.